ma hakkaksin muidu . no , võib-olla . 조약이야, 마진트럭이야, 마진트럭이야, 마진트럭이야. 기분 조약이야. 아빠가 되게 웃긴가 봐, 그지 아빠가 되게 웃기나 봐. <laughs> 그렇 되게 재밌나 봐. 아빠가 되게 웃다. 되게 웃겨? <laughs> 아빠가 웃겨 아빠가 웃겨 yeah. 아빠 아빠가 이렇게 이건 우풍카 우풍카 공룡이야? 무슨 공룡이야? 빠가웃겨 엄마 이건 이쁜 자동차야. 이쁜 자동차? 귀여운 자동차? 아니 이쁜 자동차. 이쁜 자동차. 이건 큰데. 엄마, 봐봐요. 아이고, 예쁘다. 엄마, Y예요. Y. Y? 응. 어, 그러네. Y네. 응? 영어야, 영어. 영어야, 잘했어. 자동차가, 자동차가 Y가 됐다. 우와, 잘했어. 아빠.